한글을 처음 본 외국인의 충격적인 반응. 이게 글자라고요? 그 순간 그 말은 가벼운 농담처럼 들리지 않았다. 웃으며 놀란 척을 하는 표현도 아니었다. 진심이었다. 진심으로 놀란 눈빛과 혼란스러운 표정, 그리고 뭔가를 계속 곱씹는 듯한 숨결. 그는 멈춰섰다. 서울의 한 번화가 골목, 사람들이 무심히 지나가는 익숙한 간판들 아래에서 어느 식당의 간판 위에 정갈하게 적힌 네 글자 마음식당이라는 이름 앞에서 그는 한참을 서 있었다. 이게 글자라고요? 그 말에 반응한 건 옆에 있던 가이드였다. 네. 한국어예요. 마음식당이라고 읽어요. 그는 다시 그 간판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니, 이건 그냥 읽는 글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의 이름은 마르크, 독일 베를린 출신의 32세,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예술가였다. 본업은 그래픽 디자이너였지만 그의 진짜 관심은 언어의 형태였다. 소리를 담는 문자, 의미를 넘는 기호, 그리고 디자인이 된 언어. 그는 늘 이렇게 말했다. 언어는 가장 오래된 시각예술이다. 마르크가 한국을 방문하게 된 건 순전히 우연이었다. K-드라마를 좋아하던 친구의 권유로 동행여행을 결정했고 솔직히 그는 처음엔 큰 기대가 없었다. 그저 낯선 문화, 생소한 글자, 잠시 머무를 도시. 하지만 그날 서울 거리에서 한글 간판을 처음 본 순간 그의 마음은 완전히 바뀌었다. 그는 그날 처음으로 언어 이상의 무엇을 느꼈다고 했다. 그건 읽히지 않았어요. 그냥 느껴졌어요. 그는 설명했다. 독일어나 영어처럼 기호들이 연결되어 소리를 만드는 시스템이 아니라 한글은 구성된 구조물 같았다고. 마치 조형 예술처럼 각각의 조각이 하나의 음절을 만들고 그 음절들이 다시 감정을 담은 덩어리로 눈앞에 놓여 있다고. 글자가 아니라 건축물 같았어요. 선 하나 점 하나까지 계산된 디자인. 이건 문자가 아니라 생각의 구조 같았어요. 그는 멈추지 않고 간판들을 촬영했고 노트에 스케치를 남겼다. 자음과 모음을 분해해보며 그 구조를 이해하려 했고 우연히 들른 책방에서 훈민정음 해례본을 소개한 책을 발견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말을 잃었다. 백성을 가르치기 위한 문자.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든 언어. 마르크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글자를 디자인한 왕이 있었다고요? 국민을 위해서요? 그는 그 순간 단순한 감탄을 넘어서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말했다. 이건 단순한 알파벳이 아니었다. 한 사람의 철학이자 한 나라의 사랑이었다. 누군가의 생각을 담기 위해 만든 언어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언어. 그는 그렇게 처음으로 글자 하나가 사람을 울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의 여행은 달라졌다.
길을 걷다 마주치는 간판, 안내문, 버스 정류장 이름까지 하나하나가 예술이 되었고 언어가 되었고 감정이 되었다. 그날 서울의 거리 한복판에서 한 외국인의 마음속에 조용히 새겨진 네 글자. 그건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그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디자인이었다. 그는 거리 곳곳에 나열된 간판들을 바라보며 연신 휴대폰 카메라 셔터를 눌렀다. 단순한 관광객의 흥미라기보다는 어딘가에 빠져있는 사람의 눈빛이었다. 가게 하나, 카페 하나마다 다른 폰트와 디자인이었지만 그 속의 글자들은 모두 같은 질서를 가지고 있었다. 정확히 사각형 안에 들어맞는 듯한 조합, 각을 세운 선들과 곡선, 그리고 그 속에 숨어있는 규칙 같은 것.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글자가 아니에요. 기호 같아요. 무언가를 전달하려는 게 아니라 보여주려는 느낌이에요. 한글을 처음 본 마르크에게 그것은 언어이기 전에 설계된 구조였다. 그는 디자인을 전공했고 그래서 무언가가 임의적인 것인지 혹은 의도를 갖고 조형된 것인지에 민감했다. 이건 읽히기 위한 게 아니라 짜여진 거예요. 언어라기보다는 도면 같아요. 사람의 입과 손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그릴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낯설고도 놀라웠어요. 그는 글자의 기본 단위를 하나하나 살펴보았다. 직선 이 가로선 으 점, 그리고 이 단순한 요소들이 모여 아, 어, 오, 우라는 방향성을 만들고 자음과 결합해 뜻을 갖는 음절로 완성되는 과정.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건 어떤 문화의 산물이 아니라 의도를 가진 작품이에요. 수많은 언어를 봐왔지만 이렇게 설계된 언어는 처음이에요. 그에게 한글은 단지 소리를 담는 그릇이 아니었다. 소리와 감정, 그리고 철학까지 담아낸 조형 언어였다. 그는 말했다. 반복되는 패턴이 있더라고요. 형태는 다르지만 모든 글자가 비슷한 리듬을 갖고 있었어요. 디자인에서도 가장 어려운 게 질서 속의 다양성인데 한글은 그걸 해내고 있어요. 그는 끝내 감탄을 멈추지 못했다. 그의 눈에는 한글이 그 어떤 언어보다 정교하게 짜인, 그리고 그 어떤 기호보다 사람을 닮은 완벽한 예술이었다. 그날 저녁 마르크는 현지 가이드와 함께 인사동의 한 찻집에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아직 마시지도 않은 국화차가 놓여 있었고 그의 눈은 여전히 거리에서 본 간판들의 이미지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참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질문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이 문자 한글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정교한 구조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 있나요? 가이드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건 자연스럽게 생겨난 게 아니에요. 한글은 만들어진 문자예요. 설계된 문자죠. 설계요? 마르크의 눈이 커졌다. 그때 가이드는 마르크에게 한국의 위대한 인물 세종대왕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다. 15세기 조선 당시 백성들은 한자라는 어려운 문자 때문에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지 못하고 있었다. 세종은 이런 현실을 안타깝게 여겼고 그 누구의 도움도 없이 스스로 글자를 창제했다. 그것이 바로 훈민정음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의 시작이었다. 가이드는 짧지만 단단한 어조로 말했다. 그건 왕이 국민을 위해 만든 문자였어요. 지식을 가진 자가 아니라 아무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든 글자요. 마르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한동안 그대로 앉아 있었다. 그리고 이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그는 다시 한번 천천히 가이드의 말을 되새겼다. 왕이 백성을 위해 문자를 만들었다. 저희 유럽의 대부분 언어는 오랜 시간 동안 자연스럽게 진화했어요. 어떤 문자는 로마에서, 어떤 문법은 게르만에서. 그런데 누군가가, 그것도 왕이라는 존재가 국민을 위해 문자를 직접 설계한 사례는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놀라고 있었고 동시에 뭉클해 보였다. 그건 언어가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자 선언이네요. 누구도 말하지 못하게 해선 안 된다는 그런 선언. 그 순간 마르크는 깨달았다. 이 언어는 단지 구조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었다. 그 구조의 기원 자체가 감동적이었던 것이다. 그는 조용히 국화차를 들어올리며 말했다. 한글은 문자이기 이전에 사람을 위한 설계였군요. 그는 그제야 이해했다. 왜 한국인들이 이 문자를 자랑스러워하는지, 왜 간판 하나에도 안내문 하나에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감정이 배어 있는지를. 한글은 언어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으로 태어난 문자였기 때문이었다. 가이드는 종이에 간단한 도형을 그려가며 한글의 원리를 설명해 주었다. 모음은 하늘, 은은 땅, 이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리고 자음은 소리가 나는 위치와 발음 기관을 본떠 만들어졌어요. 예를 들어 기역은 혀뿌리에서 나는 소리, 미음은 입술의 모양에서요. 마르크는 숨을 멈춘 듯 조용히 듣고 있었다. 그러다 천천히 종이를 들어 올리고 한글 자모들을 다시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놀라움을 넘어선 존경의 기색이 깃들어 있었다. 이건 문자라기보다 감정과 철학이 담긴 도구예요. 이걸 만든 사람은 단순히 말하기 위한 문자를 만든 게 아니에요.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인간을 대하는 태도를 만든 거예요. 그는 다시 간판을 떠올렸다. 길거리에서 마주친 짧은 단어들, 식당 이름, 공공표지판, 지하철의 역명. 그 모든 곳에 그가 미처 보지 못했던 세계가 숨어 있었다. 글을 읽은 게 아니라 문화를 느낀 것 같아요. 그는 그렇게 말했다.
그 안에 숨겨진 배려와 질서, 그게 저를 감동시킨 거예요. 여행 마지막 날 마르크는 혼자 한국어 자음과 모음을 다시 적어보았다. 기역, 아, 니은, 으, 리을. 그 단순한 조합 속에서 그는 기능이 아닌 감정의 설계를 느꼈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한글은 언어의 한계를 넘은 디자인이에요. 말과 생각, 그리고 인간 자체를 위한 언어라고 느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확신에 찼다. 만약 전 세계 언어가 다시 설계된다면 저는 한글을 기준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언어는 사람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물었다. 당신은 매일 이 글자를 쓰고 있죠? 혹시 너무 익숙해서 그 안에 담긴 위대함을 잊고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그 말을 듣고 문득 고개를 숙여 스마트폰 자판 위 작은 한글 자모들을 바라보게 된다. 그 안에 있는 철학과 사랑, 그리고 우리가 매일 지나치고 있었던 경이로움을 다시금 떠올리게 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